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을 준비를 하지 않고 오면 성령의 감동 안 받으니까 자기가 성화되지 못하니 성화의 반대는 뭐 됩니까? 악화됩니다. 악화. 축복이 되는 진리를 받지 못하니까 망할 자기 꾀, 자기 생각만 늘어갑니다. 이러니까 그 사람은 주일을 지킴으로써 더 강팍해지고 더 사기, 협잡, 거짓말, 궤휼, 기만, 속이는 이런 사람 되어지고, 한 자리에서 한 사람은 이렇게 복된데 한 자리에서 한 사람은 패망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. 그러기에 사람들이 아, 주일날 설교에 은혜가 없다, 너무 길고 재미온다. 그것은 첫째는 그 본인이 주일 준비를 잘하지 않아 그렇습니다. 주일 준비를 잘했으면 설교 냅두고 본문만 읽는데도 그 본문만 가지고도 그 사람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복이 되는 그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본인이 준비를 하지 못해서 어, 그렇게 들리지는 거 하나 있고, 또 교역자는 그 말 들으면 제가 자면서 무슨 은혜를 받을 겐가 이리 말하나 설교하는 그 설교자도, 내가 설교자지만 설교자가 주일 준비가 부족했습니다. 주일 준비가 충만했으면 그런 사람도 준비를 못했어도 이 설교자가 준비가 충만했으면 그 어, 영향으로 그 혜택으로서 그에게 다소라도 감화와 진리가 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설교자나 교인이 이 주일 준비를 잘하는 것, 잘하는 것은 말씀대로 살라고 할 때에 애로가 있어도 양보하지 않고 말씀대로 백난을 개치면서 말씀대로 사는 이것이 주일 준비입니다. 이렇게 주일 준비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내서 밧모섬에 갇혔다 하는 것 같이 이렇게 주일 준비를 목사도 하고 교인도 하면 우리 서북교회는 살게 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목사님이 주일 준비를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시면 목사가 또 주일 준비를 잘하면 여러분들도 은혜 받고 또 갔다 가서 여러분들도 주일 준비를 잘하면 여러분들이 주일 준비를 잘함으로써 내가 그 덕택의 은혜를 받고 내가 주일 준비를 잘하면 내 덕택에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, 이렇게 둘이 서로 살리고 서로 죽일 수 있는 것이 교역자와 교인들 사이에 참 아무도 모르는 신비한 관계입니다. 그러므로 앞으로 주일을 어쩌든지 잘 준비해서 주일 준비는 엿새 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어려워도 살고 괴로워도 살고 손해가도 살고 엿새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이것이 주일 준비지 다른 준비 아닙니다. 이렇게 살고 아, 주일날은 매매도 또 업도 다 좋은 기지만은 그 안에도 주일날 하나님께서 금호가치를 준다 했습니까? 주일날 은혜 받기 위해서 그런 거 다 쉬고 그 꿰파서 꿰파서 갖다가 전방문 속으로 매매하면서 끄트머리 문만 닫는 그런 거 갖다가서 외식으로서 그 이 큰 축복을 못 받는 자 되지 말고 어차피 주일날은 매매를 딱 중단하고 또 어, 자기 공부하는 사람은 학업을, 또 어떤 공무원 사는 사람은 공무원 사무를 모든 거 다 자기 업을 딱 중단하고. 왜? 왜 중단하느냐? 일이 주일날 자기가 영감으로 성화받고 축복인 진리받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마음을 나누면 안 되니까, 나눌 수 없으니까 그런 거 다 놓고 전력을 이렇게 기울이자 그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복도 깨끗이, 몸도 깨끗이, 마음도 깨끗이 정한 시간 정한 장소에 나와가지고서 자기의 전부를 갖다 마음과 정성과 그 생각과 지식을 성의를 다 합해가지고 과거에 주님이 나에게 대속하신 그 은혜를 내가 생각을 하면서 이 은혜를 가만히 묵상하고 생각하니까 짧은 시간이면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엎드려가지고 생각하니 참 너무 감사해서 마음에 감격한 눈물이 남 보이기는 흘릴 수 없지만서 감격한 눈물이 자기에게 나옵니다. 그러면 준비가 잘 돼서 그만 가지고 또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. 그럴 때 성화를 받습니다. 그 성화 받으면 성화받은 그 말씀을 또 어, 오후 예배 때도 또 성화받고 그 성화받은 것을 자기 집에 돌아가서도 예 뭐 길을 가면서도 그 말씀을 생각하고 어디든지 갔다가 좀 조용한 자리 가가지고 생각하고 이래서 주일날 열두 시까지 다른 데에 마음을 뺏기지 말고 자기가 받은 바의 말씀으로 내일 저대로 살겠다. 오늘 내가 성화받고 변화받은 요 나로, 변화받은 나로, 내가 결심한 나로, 요 마음으로, 요대로 내가 주일날 어, 받은 요대로 내일부터는 살겠다. 이것을 충분히 기도하고 준비를 해놓으면 월요일부터 그 생활이 시작됩니다. 생활이 시작되는데 또 새벽에 와서 기도하지, 또 낮에 기도하지, 그 힘을 떨어뜨리지 말고 계속해서 일하면은 엿새 동안에 준비가 잘 되지만은, 실상을 잘 만들지만은, 만일 그만 껴을 부리면 월요일보다 화요일날 힘이 떨어지고, 화요일보다 수요일날 힘이 떨어지고, 그 다음에 목요일날 떨어지고, 이 자꾸 떨어지기 시작하면 또 은혜 받았던 것을, 그것을 다 충실히 결실을 못하고 농사는 지도 쭉띠가 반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에, 신앙생활 하지만은 또 성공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게 됩니다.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.